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주시 와동동 운정신도시 내에서도 최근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단지, 바로 별하람마을5단지 호반써밋 이스트파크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특히 최근 이 단지가 무순위 줍줍 이슈로 주목받고 있죠. 왜 갑자기 관심이 집중됐는지, 앞으로 향후 전망은 어떨지, 투자 관점에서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단지가 왜 주목받고 있는지, 향후 가격 흐름은 어떻게 움직일지, 또 여러분이 지금 투자 혹은 실거주를 고민할 때 어떤 판단 기준을 세워야 하는지가 한눈에 정리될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지금 이 단지가 주목받고 있을까요? 최근 별하람마을5단지 호반써밋 이스트파크는 무순위 청약, 즉 줍줍 이슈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부동산 플랫폼에서 갑자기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무순위 청약은 본청약에서 계약이 되지 않은 잔여 세대가 나오면서 누구나 간단한 조건만 맞추면 청약통장 없이도 신청할 수 있는 절차죠. 즉, 평소 분양을 놓쳤다거나 일정 조건 때문에 본청약에 참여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한 번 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구조 때문에 무순위 모집이 뜨는 순간 대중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몰립니다. 이번 단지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한 줍줍 이슈 때문만이 아닙니다. 호반써밋 브랜드의 신축 단지라는 점, 주변 생활 인프라가 점차 갖춰지면서 주거 선호도가 올라가고 있는 점, 그리고 운정신도시 전체가 장기적으로 성장 단계에 있다는 점이 맞물리면서 관심이 증폭된 겁니다. 단지 스펙과 입지, 그리고 생활 인프라는 어떨까요? 본격적으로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별하람마을5단지 호반써밋 이스트파크는 대규모 신축 단지로 단지 규모가 크고 커뮤니티 시설이 탄탄하게 구성된 것이 특징입니다. 운정신도시 내에서도 와동동 쪽은 최근 몇 년 동안 매물 순환이 빠르고 젊은 세대 유입이 꾸준하게 증가하는 지역입니다. 특히 이 단지는 초등학교와 매우 인접해 있어 자녀를 둔 실수요층에게 강한 매력을 가진 입지입니다. 주요 포인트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교육 환경. 초등학교가 가까워 학부모 수요가 강하고 중고등학교 역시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 운정신도시는 학군이 나쁘지 않고 교육열도 점차 올라가고 있는 신도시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생활 편의시설이죠. 운정신도시는 상권이 초기에 분산되어 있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상업지 개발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커뮤니티형 상권과 대형 상업시설이 활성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이 단지도 입주가 늘어나며 주변 식당, 마트, 편의시설들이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교통 환경도 있습니다. 운정신도시 전체의 숙원사업 중 하나는 교통 개선입니다. 기존 경의중앙선 외에 GTX-A 개통, 향후 서울 접근성 개선 등은 장기적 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요소입니다. 현재 상태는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중장기적 개선 여지가 매우 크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주변 단지와의 비교 분석을 해볼까요? 이제 주변 시세 비교를 통해 별하람마을 5단지 호반써밋 이스트파크가 시장에서 어떤 포지션에 놓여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운정신도시 내에서 비교되는 대표 단지는 별하람마을 1단지 제1풍경채, 가람마을 LH 6단지, 엘크루 가람마을 5단지 등이 있습니다. 이 단지들의 공통점은 모두 운정신도시 내 수요를 견인하는 주요 단지들이라는 점입니다. 비교 관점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연식. 다른 단지들은 2010년대 전후 혹은 중반 준공이 많습니다. 반면 호반써밋 이스트파크는 신축이라는 점에서 비교 우위를 갖습니다. 신축 프리미엄은 전세 수요에서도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즉, 공실 위험이 낮고 전세가율도 일정 수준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브랜드와 단지 설계. 호반써밋 브랜드는 중상급 주거 브랜드 포지션을 꾸준히 구축해왔고 커뮤니티 시설도 준수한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기존 단지들이 연식이 누적되면서 설비나 외관이 노후화되는 상황에서 신축 단지는 심리적 실질적 메리트를 동시에 갖습니다. 세 번째는 가격 경쟁력입니다. 현재 운정신도시는 공급량이 많아 신축 단지라 해도 단기 과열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진입 가격이 낮게 형성되거나 프리미엄이 완만하게 형성되기 때문에 오히려 실수요 관점에서는 접근성이 좋아지는 구조가 나옵니다. 즉, 고점 리스크가 큰 서울이나 다른 핵심지와는 달리 운정은 낮은 가격에 신축을 확보할 수 있는 가격 메리트 구간에 머무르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무순위 줍줍과 향후 가격 흐름을 본다면 이번 줍줍 이슈가 향후 가격 흐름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무순위 물량은 크게 두 가지 신호를 시장에 줍니다. 첫째, 분양 당시의 시장 상황을 봐야겠죠. 금리, 공급량, 경기 흐름 때문에 신축이라고 해도 계약률이 100%가 아닌 단지가 나오곤 합니다. 그 자체는 부정적이기도 하지만 오히려 시장 저점에서 공급된 단지일수록 입주 이후 시세가 안정적으로 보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수요층의 관심 확인. 무순위 공고가 나면 클릭수, 문의량, 신청자 수를 보면 실수요층의 관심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단지의 경우 조회량이 상당히 빠르게 증가했고 지방 혹은 서울에서 유입되는 관심도 꽤 높았습니다. 이는 신축 선호도는 여전히 강하다 라는 시장 반응으로 볼 수 있습니다. 향후 가격 흐름은 다음과 같은 구조로 전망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주변 공급량이 많아 상승폭은 제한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입지, 교육 환경, 인프라 확충, 교통 개선 계획을 바탕으로 점진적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운정신도시는 교통 호재와 신도시 완성도가 높아질수록 가격이 조정되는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초기 입주 시기는 공급이 많아 가격이 눌리지만 상권이 자리 잡고 교통이 개선되고 학군이 고착되면 수요가 다시 올라오는 방식입니다. 지금 이 단지가 서 있는 지점이 바로 그 상승 전환기의 초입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는 핵심 포인트는 뭘까요? 그렇다면 투자자는 이 단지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먼저 단기 매매 차익을 목표로 한다면 무순위 청약 물량은 규제상 전매 제한 또는 거주 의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 짧은 기간 안에 이익을 실현하는 구조는 쉽지 않습니다. 또한 운정신도시는 신도시 특성상 단기간 가격 폭등이 아닌 완성도 증가에 따른 점진적 상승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중장기 거주 혹은 안정적인 자산 확보를 원한다면 신축 프리미엄, 학군 메리트, 상권 상향, 교통 개선 가능성이라는 삼박자가 맞아 충분히 매력적인 단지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구축 단지와 시세 차이가 크게 벌어지지 않는 시점이라면 향후 구축 대비 신축 가격 차별화가 더 벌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지금은 신축을 가성비 구간에서 확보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뜻입니다. 운정신도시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까지 살펴보면 이 단지의 미래 가치가 더 선명해집니다. 운정신도시는 이미 123지구가 모두 개발되고 있고 GTX-A 개통, 광역교통망 확충, 자족시설 증가 등 신도시 완성도를 높일 재료들이 이미 굵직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교육환경이 꾸준히 개선되고 상업지 개발이 지속되면서 젊은 층과 신혼부부 유입이 계속 증가할 전망입니다. 실제로 전월세 수요도 꾸준해 공실 우려가 크지 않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장기적인 가격 방어력은 물론 중간중간 조정기가 오더라도 다시 회복하는 힘을 만들어주는 핵심입니다. 신도시는 보통 완성되기까지 최소 10년, 길게는 15년 이상 걸리는데 운정은 지금 그 중심부를 지나 안정화와 상승 사이에서 재평가되는 시기입니다. 별하람마을 5단지 호반써밋 이스트파크 역시 이런 도시 성장 흐름 위에 놓여있기 때문에 향후 가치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단지는 신축, 생활 인프라, 교육 환경, 상권 확장성이라는 장점을 갖고 있고 운정신도시 전체의 발전 방향 역시 긍정적입니다. 무순위 줍줍 이슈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시장 관심도, 신축 선호도, 미래 가치에 대한 대중의 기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중장기 관점의 실거주, 혹은 안정적 자산 확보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신축 대단지를 비교적 낮은 가격대에서 확보할 수 있는 구간이란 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앞으로 운정신도시가 어떻게 변해갈지, 그리고 이 단지가 그 안에서 어떤 위치로 자리 잡을지, 그 흐름을 잘 읽고 움직인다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깊이 있는 부동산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